단정함, 신뢰감, 격식을 갖춘 첫인상, 그 시작은 신발에서 결정됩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모두를 갖춘 남성용 클래식 브로그 옥스퍼드 슈즈입니다. 클래식한 wingtip 디테일과 유려한 실루엣. 이 슈즈는 단순한 구두 그 이상입니다. 전체적으로 정갈하게 떨어지는 브로그 패턴과 날렵한 앞코 라인, 눈에 띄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광택은 격식 있는 자리에 어울리는 완벽한 포멀룩을 만들어줍니다. 안쪽은 선호도 높은 소가죽 안감이 사용되어 오랜 시간 착화해도 발의 피로감을 최소화하고 통기성과 부드러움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밑창은 고무 outsole로 설계되어 비 오는 날이나 미끄러운 바닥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 회의, 면접, 결혼식, 중요한 약속, 그 어떤 자리든 이 구두 하나면 당신의 인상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패션은 발끝에서 완성된다는 말, 이 클래식 옥스퍼드 슈즈를 보면 실감하게 됩니다. 지금 이 제품으로 당신만의 격을 더해보세요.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고 쿠팡 상품 바로가기 링크를 누르시면 자세한 상품 정보 확인과 구매가 바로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클릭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